여기서 얘기하면 돼요? 골든타임팀 팀장 무진혁입니다. 1월 14일 고동철이 룸 예약한 새끼, 그 새끼 정보 받으러 왔어요. 그 새끼 특징이 말할 때 턱에서 딱딱거리는 소리를 내고 키는 170 초반에서 중반 정도. 그리고 아킬레스를 다쳤는지 걷는 걸음 좀 특이하고.
글쎄요. 워낙에 저희 손님분들이 많아서.
<laughs> 야, 우리 마담님 입 무거우시네. 여기 손님도 아주 사랑하겠어요. 근데 우리 초면에 이렇게 거짓말하면 내 기가 막히지. 기가 막혀요.
수사에 협조해 주시면 업소에 피해는 가지 않게 하겠습니다. 저희가 알고 싶은 건 이 사람이 누구냐는 것 뿐입니다.
글쎄요. 오늘 중요한 손님들 때문에 바빠서요. 오신 김에 목이나 축이고 가세요. 그럼.
사장님 아드님이 조 회장님 친자 아니라는 관련 자료 입수해서 갖고 있습니다. 뭐 두 분이야 대충 알고 쉬쉬하고 넘길 수 있어도 아들분은 모를 텐데 언론에 공개해도 되겠죠? 자신의 아버지가 회장님이 아니라 엄마의 아카사카 시절 첫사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좀 그럴 것 같은데 말이죠.
다들 자리 좀 비켜줄래? 우리 여형사님 왁구에 비해 하는 짓은 덜 예쁘네. 완전히 밑바닥 기는 인생 될까 무섭지 않아요? 아직 앞날 창창한데.
저희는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. 수사에 비협조적인 건 장 사장님이시고요.
우리 손님들 어떤 분들인지 몰라도 너무 모르네. 어디다 대고 협박질이야. 내가 너 하나 밟아주는 거 일도 아니야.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할 때 목이나 축이고 가. 더 험한 꼴 당하기 전에.
아이고, 그래서 얼굴 이쁘고 머리 나쁜 애들은 말로 하면 안 돼. 말로 하면은.
뭐?
장마담, 이거 잘 봐. 당신이 지금 카바치고 있는 여기 판타지아 도라이 같은 회원이란 새끼 말이야. 이렇게 사람을 쌍으로 때려 죽이고 이렇게 태워 죽여. 만약에 이 새끼 계속 카바치면은 더 많은 사람들 태워 죽이고 때려 죽일 거야. 봐봐. 에이, 고개 돌리지 말고 눈 초롱초롱하게 뜨고 다부지게 쳐다봐봐. 어? 보여? 나 이 새끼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반드시 잡을 거야. 잡아서 잘근잘근 씹고 씹고 뱉어내서 또 씹은 다음에 죽기 바로 직전에 수갑 채울 거야. 그러니까 1월 14일 고동철이 데려간 그 새끼 정보 빨리 내놔. 만약에 안 주면은 당신도 살인 방조죄로 내가 쳐넣을 거야. 쳐넣어서 다시 나오지? 그럼 여기에 물장사하면서 저지른 비리라든지 범죄 내가 낱낱이 다 캐내가지고 첨벙 첨벙 퐁당퐁당 계속해서 쳐넣고 쳐넣고 또 쳐넣을 거야. 당신 빵간에서 환갑잔치 할 수 있게. 그럼 당신이 그리 애지중지하던 아들, 걔 당신 환갑잔치 날 당신 면회 와가지고 얼굴 볼 수 있어. 물장사하면서 사람 보는 눈 많이 늘었지? 내 눈 쳐다봐봐. 내가 지금 장난치는 것 같아?